게으른 아빠.
한국의 맛, 명태 이야기. 제사상 고사, 전통혼례. 명태는 우리 의식과 잔치에 늘 빠지지 않는 수산물이었습니다. 그 모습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길함과 복을 부르는 상징이었죠. 명태의 커다란 머리와 수많은 알은 다산과 풍요를 뜻했습니다. 결혼식이나 집들이에 명태를 올리면 자손이 번창하고 살림이 불어난다고 믿었죠. 명태의 환하고 맑은 눈은 가정을 밝게 하고 어두운 기운을 몰아내는 수호의 상징이었습니다. 명태는 항상 큰 눈을 번쩍 뜨고 있어 밤길에 잡귀와 귀신을 물리친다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명태라는 이름은 처음부터 있던 게 아니었습니다. 옛 기록엔 무태어라는 이름이 먼저 등장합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고종 때 문신 이유원이 쓴 이나 임하필기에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함경도 명천의 태씨성 어부가 물고기를 도백에게 바쳤는데 이름을 몰라 명태라 지었다는 것. 천오백삼십 년 신증동국 여지 승람. 함경도 부분에는 무태어라는 이름이 실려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명태의 옛 이름이었죠. 명태의 또 다른 이름 북어, 천칠백구십팔 년 제물보에는 북해에서 나기 때문에 북어라 부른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조선시대 명태는 흔해서 삼 전이면 살 수 있었습니다. 값싸고 영양 좋은 서민들의 효자 식재료였죠. 강원도 덕장에서 한겨울 얼렸다 녹이기를 스무 번 이상 반복한 황태. 그 황금빛 살결과 깊은 맛은 명태 가공의 꽃이었습니다. 내장과 아가미를 뺀 방언조 명태는 코다리, 어린 명태는 노가리라 불리며 안주로도 사랑받았습니다. 동태, 백태, 흑태, 깡태, 망태, 조태, 잡는 방법과 가공 방식에 따라 수십 가지 이름이 있었습니다. 냉장고가 없던 시절 명태를 북어나 황태로 만들어 사계절 내내 먹을 수 있었습니다. 명태는 수백 년 동안 우리의 밥상과 특별한 날을 지켜온 생선입니다. 다산 풍요로움 수호, 명태는 단순한 생선을 넘어 바다가 준 소중한 선물이었습니다.